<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마가복음 13장 1절로 13절입니다. 바로 전 본문에서 예수님은 서기관의 외식을 지적하셨고 두 렙돈을 드린 과부의 헌금을 보시며 전적인 헌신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청지기적 삶입니다. 예수님은 현재 십자가 위에서 죽기까지 3일도 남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제자들에게 집중하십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직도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 예수님은 웅장한 헤롯 성전의 마음을 빼앗긴 제자들에게 성전 파괴를 말씀하십니다. 예언하십니다. 제자들은 성전이 없는 이스라엘, 성전이 없는 예수님은 상상하지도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죽은 것과 살아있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함을 강조하십니다. 예를 들어 헤롯 대왕이 40년 이상 넘게 지은 그 화려한 성전은 죽은 성전입니다. 무너질 성전이고 앞으로 사라질 성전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본인은 건물이 없는 영원한 성전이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바로 영원한 성전이 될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것을 봐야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그 여정은 고난이 있고 죽음이 있음을 오늘 본문은 강조합니다. 예수님 본인 또한 십자가 위에서 무너지셔야 합니다. 죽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죽음에 머물러 계시지 않습니다. 다시 살아나시고 성령 하나님과 제자들을 통해 새로운 성전인 교회 공동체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우리들은 기억합니다. 마가복음의 시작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선포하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아직 그 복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끝나지 않았다, 시작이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그 복음을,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것은 오늘 하루 이 현재의 삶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도 고난과 죽음의 과정을 통해 부활을 이루신 것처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1세대 마가복음 교회 독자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런 과정이 있을 것을 선명하게 드러내십니다. 이제는 화려한 교회나 이 땅의 성공을 꿈꾸는 자가 아닌 고난, 박해, 기근, 전쟁, 자연재해 속에서도 묵묵히 복음의 길을 걷는 증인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완성은 그리스도의 두 번째 오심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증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헤롯 성전 파괴를 예언하십니다. 두 번째는 성전 파괴의 징조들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헤롯 성전 파괴를 예언하시는 예수님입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나이까. 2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1절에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제자들과 함께 나오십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계속해서 성전을 향해 사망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첫 번째는 성전 청소 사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하심으로 열매 없는 이스라엘 성전을 향하여 사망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하지만 아직 제자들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 웅장한 헤롯 성전을 빠져나가면서 예수님을 향하여 선생님, 이 웅장한 돌들과 이 건물들을 보세요. 굉장하지 않나요? 라고 묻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눈에는 그 성전은 아무리 화려할지라도 죽은 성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그 성전을 큰 건물이라 표현하며 눈으로 보이는 이 큰 건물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온전하게 무너질 것을 예언하십니다. 제자들은 아마도 이것을 비유로 받아들였을 수도 있고 또는 예수님께서 이 거대한 헤롯 성전을 어떻게 허무실 수 있는가 의문을 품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대로 주후 70년의 불안한 로마 정세 가운데 티투스 장군이 이 성전을 신속하게 허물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헤롯 성전 파괴를 예언하십니다. 두 번째 부분은 성전 파괴의 징조들을 제자들이 묻게 되고 예수님이 답하십니다. 3절부터 13절입니다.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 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4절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6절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7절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8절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라. 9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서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10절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11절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12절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이는 데에 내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13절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하십니다. 먼저 3절에 보시면 마가복음은 의도적으로 죽은 성전과 살아있는 성전을 대조합니다. 살아있는 성전 예수님께서 감람산 위에서 헤롯 성전을 마주하고 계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감람산에 계신 예수님이 살아있는 성전이요, 맞은편 시온산에 있는 헤롯 성전은 죽은 성전이 됩니다. 그리고 핵심 제자 3명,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외에 안드레까지 추가되어 총 4명이 조용히 예수님께 나와 두 가지를 묻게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은 4절에 언제 저 헤롯 성전이 무너지게 되는지 묻고, 두 번째 질문은 무너지기 전 징조들이 무엇인지를 묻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두 가지로 답을 해 주시지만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미래가 아닌 현재의 삶에 집중하도록 말씀하십니다. 먼저 예수님은 첫 번째, 미혹을 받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저기서 내가 구세주다 말하는 거짓 구세주가 등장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7절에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여러 가지 변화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말씀을 이어 나아가시는데 그 표현은 끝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즉 헤롯 성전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그것이 끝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절에서는 그 난리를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 말씀하시며 재차 강조하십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며 일어나겠고 지진이 있고 기근이 있을 것이고 그것이 바로 재난의 시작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마지막 때는 예수님께서 고난 이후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두 번째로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그 기간을 다 마지막 때라 부르는 것입니다.
지금 시대는 마지막 시대입니다. 예수님은 화려한 성전에 사로잡힌 제자들의 시선을, 세상에 사로잡힌 그들의 시선을 현재에 집중시키십니다. 그래서 7절에 아직 끝이 아니다, 8절에 이는 재난의 시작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9절부터는 제자들이 감당해야 할 그들의 고난의 삶을 보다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십니다. 먼저 서로 조심하라 말씀하시며 사람들이 그들을 공회라 표현하는 유대교에 넘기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회당에서 매를 맞게 될 것이며 더 나아가 세상의 권력자와 임금들 앞에 서게 될 것을 예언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목적이 있는 고난입니다. 이런 삶은 실질적으로 사도행전에서 등장하는 베드로와 바울 삶에 있게 됩니다. 그들은 공회와 로마 법정에 넘겨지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과정을 통해 세상의 증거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미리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10절에 이런 과정을 통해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해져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1절에 그런 과정 속에 세상 법정에 끌려갈지라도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성령님께서 할 말들을 너희에게 다 알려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절에서는 이 복음의 일로 인하여 세상으로부터뿐만 아니라 가족 안에서도 심하게 핍박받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3절에 결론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결국 현재의 삶에 초점을 두고 계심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성전 파괴 징조들에 대해 제자들이 묻고 예수님이 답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예수님은 헤롯 성전의 무너짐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견뎌야 할 핍박, 그리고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시기 전까지 복음이 확장되는 과정 속에 고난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됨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사도행전에서 드러날 복음의 삶을 미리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마지막 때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먼저 오실지 우리가 먼저 죽을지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하루 증인의 삶을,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현재의 삶에 집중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어떤 전쟁, 기근, 핍박, 재난이 있을지라도 그것으로 인해 두려워하지 말고 묵묵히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의 시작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시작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아직 끝이 아니다, 재난의 시작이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또한 고난, 죽음을 견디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들의 첫 열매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삶에 고난이 있을지라도 핍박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견디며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증인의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365일 기도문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2절 13절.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언제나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아버지께서 이 땅에 허락하신 교회가 무엇인지 온전히 알길 원합니다. 교회 안에 들어온 세상의 권력과 돈의 힘을 물리쳐 주소서, 허물게 하소서. 주의 뜻이라는 명분으로 포장 삼아 불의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소서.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아버지만이 영광 받으시는 곳 되게 하소서. 내가 곧 성전임을 선포합니다. 아버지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나도 거룩하길 원합니다. 성전을 뒤엎으시고 청소하신 예수님, 채찍을 드신 예수님의 심정을 깨닫게 하소서. 나의 내면에 채찍을 들어 정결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이 땅 오늘 하루도 증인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